아, 정상은 외롭고 고독하구나.
킹을 배웠습니다.
어, 맞니?
예?
넌 뭐니?
난 왜?
너 뭔데?
난 너 이겼는데?
잠깐! 1등! 2등?
1.5등?
유라 누나 제낀다고?
1점 2등.
아니 근데 솔직히 유라나랑 한 거는 예능이지.
응. 응. 유라 누나 빼고.
초면이잖아.
유라 누나 뺀다고 가정하면 사실 1, 2, 3등 모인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요.
제가 3등이겠죠? 오랜만에 우리 셋이 회 한 접시 합시다.
그냥 밥 먹기 저녁.
간단한 거. 밥 먹기. 오케이.
오케이.
리그전 가시죠. 셋이 이렇게 우라탕 같이 치는 거 말고.
1대1 오케이.
뭔 말인지 알죠?
그러면 먼저 큐대 잡을 새끼 누구야?
네네.
나 먼저 치고 싶어.
저 먼저 하면 안 돼요?
너 먼저 해.
얘 먼저 한다고 저 당연히 들어가야죠.
아, 그러던가? 그러면은 이 두 분의 진 사람 제가 대기 타고 있을게요.
안 되죠. 그러면 그 새끼 바로 얘 2패하고 탈락하면은 시청자분들 보시기에 좀 끌고 가야죠.
잡아야 되나? 아, 그러네. 아, 맞네, 맞네. 이긴 사람 가야겠다.
이긴 사람이랑 쳐야죠.
오케이?
승관대천 1경기 있고.
해! 야 오늘 뭐 먹을까? 대금말이?
대금말이요?
창추이?
하나, 둘.
가위바위보!
하! 아, 어려운데?
어야! 그렇지!
아, 근데 우리 미담 하나 풉시다.
어떤 미담이요?
우리 솔직히 그때 술값 내줬잖아요. 이거 미담 좀 풀어요.
치현이가 졌는데 저희가 다 씁니다. 저 치현씨? 어머나, 이 새끼 봐라. 썽썽썽.
야!
그리고 come on! Come on 딱 여기. 가리지 말고 비켜봐. 딱 죽고.
야!
그렇지.
아, 나 왜 이러냐, 공이 항상.
뭐야?
이거밖에 없어.
아, 뭐야?
그렇지!
아, 나 뭘 치나 했어?
와, 나 설마 했다.
공부하나 봐.
요거도 이거. 자! 이 새끼들아!
야, 너 유라한테 져준 거야?
아이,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그렇지. 아! 가리지 마.
또 긴장했다.
빠샤!
야! 아니, 나 왜 이래!
괜찮아,
원래 평소 같으면 절대 안 맞는 공인데. 그렇지. 오늘 같은 날은 맞는 날이야.
와. 어?
야, 이거 아니잖아. 내가 이기고 있어? 아, 진짜요? 뭐야?
뭐야?
욕심이 과해!
아,
욕심이 과해, 욕심이!
야, 근데 뒷공이 잘 받는다, 치현이가.
요 정도로.
이야, 오.
진짜 고맙다, 치현아. 친구 맞구나.
이런 꿀기회를 놓쳐? 제정신이야?
어? 우와! 오, 죽을 뻔했어.
아니, 의도적으로 소리를 지르신 거 아니야?
아니야, 기합이야, 기합. 나중에 세면 안 된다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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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에이, 이렇게 치고 이긴다고?
아비. 근데 이게 상대적으로 다 늘었다.
이렇게 치고 있는데 늘었다고요?
이런 것도 이렇게 친다니까, 이제? 공이 나고.
야, 비었어.
오. Good shot! 아우!
안 돼!
이야.
너 있어?
에이. 없어 없어.
이렇게 아, 깨비.
정철의 고질적인 문제점. 초반이 좋다. 근데 초반에 기세를 살리지 못한다.
뒷심이 후지다. 와.
그렇지. 근데 김중중 장점, 단점.
밀면!
존나 처음부터 못 쳐 그냥.
막아주면! 살짝 실현.
야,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응?
될 수도 있겠다.
쪼다이.
저기서 와, 캬.
그렇지.
개고수인데?
없네.
이거 너무. 아, 내가 진짜 오시를 진짜 못 쳐.
아니 왜 때릴라 그래 사람을.
와, 졸라 건방진 샷 치네 진짜.
에? 에? 와?
쟨 진짜 못 친다. 넌 진짠가 보다. 넌 진짜야! 아, 좀 아쉽다. 오, 됐다.
됐냐? 와! 오씨.
넌 진짜야!
오!
저 세상.
아!
좋아, 자, 이러니까 내가 거망을 안 떨 수가 없어.
존나 폭발지, 존나 폭발지 친다 진짜.
아, 들어가.
평생 이렇게 똑딱이 당구만 치다가 그 해라.
그래, 이런 거 하나 나오면 점수 금방 뒤집힌다니까?
야, 이거는 잠깐만 대충 해설 칠 거보다.
샷.
야, 뭐냐?
와, 일단 와봐.
얇게 치자니 애매하고.
아, 치는 거 봐. 미친놈처럼 쳐.
어이! 이제 하나 쳤는데 사람 너무 늦게 띄워주시네?
또 끌어치지 그거. 그런 방법도 있어.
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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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하.
오!
좆됐다. 살아만 줘. 안 먹어도 돼. 살아만 줘. 오케이.
나이스.
아, 씨, 뭐하냐.
설마, 설마. 야, 설마?
야, 나 씨.
난리가 났어!
아, 미친놈인가봐. 아, 씨.
어! 왜 쳤냐?
그렇지! 아니야.
근데래 또. 얘 또 진킥 치자 봐라. 돌아서 죽는다고. 내 말 맞지? 와, 운 개 좋다.
죽을 수도. 밀어서 죽을 수도.
샷. 까비.
쪼다? 아, 왜 이렇게 잘 쳐?
까비.
아니, 아, 좀 진짜 좀 이상한데, 나 지금?
어떤 게?
가슴이 막 두근두근 뛰고 막, 아, 긴장돼서 안 쳐져. 아.
어?
<laughs> 개추한데.
나이스 샷.
아닌 것 같은데? 아이씨, 아닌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야야야야야야야.
그래! 치워! 가자! 가자!
와.
어?
아, 있다. 아! 와. 뭐야?
와, 다일자다.
뭐야 이거?
어, 좋아. 아, 까비.
와, 잘 쳤는데 진짜.
안 돼! 안 돼!
안 되긴 뭐가 안 돼!
오! 맞죠?
에휴.
와! 지려버린다 얘. 너 지리는구나!
그럴 수 있지.
열심히 쳐?
와. 제발! 우와! 하면서 살살 쳐서 적당히 먹고.
이야. 아, 에바다. 아, 얘 이거 진짜 잘 치더라.
토끌기, 토끌기!
토끌기인데 좀 디테일이 필요한 토끌기.
아!
뭐하냐?
강원이 왔다!
오케이!
승자 왔다!
과감하게 모아치기 갈게요.
야,
모아치기다!
모아치기다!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
아니야! 모아주고 못 먹은 거 먹자.
아, 이런 게 떨리냐. 이거 살짝 쳐야 되는데.
아, 근데
와, 얘가 키맨이다.
그냥 내가 뭐가 문제인 것 같아 지금.
디테일하지 없지.
디테일?
이 정도 디테일이 있어줘야 되는데.
오유 씨.
건방진 거 또 쳤다.
나
잘 쳤어. 졸라 잘 쳤다.
캬! 와! 근데 또 문제다. 이거 어떻게 치냐?
마음 편하게 가져야지. 별거 아니잖아.
아, 뭐야?
어, 에?
아, 죽었다.
어!
던져.
아, 다 써?
움직여, 움직여.
너 오늘 2승할 생각하고 있었지?
지금도 깨지지 않았어요, 그 보면.
<laughs>
뿌역승이라고 있죠?
그렇지.
억지로 어떻게든 이긴다.
이기면 그만이야. 얼마 차이 안 나.
근데 약간 그게 현실 하역 되고 있어.
얘가 도와준다, 야. 뒷심이 약한 게 맞다, 니가 약간.
뒷심이 약해. 이상하게 치네 미친놈.
아, 쫑샷이 쫑샷. 비켜주세요.
부딪히고.
후회하지 않으시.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그걸 내가
맞고. 그렇지.
최!
이게 뒷심 왔다!
새끼야! 이놈 새끼!
그렇지.
그렇지.
생각이 너무 많았던 거야. 얘 봐라, 생각 없이 그냥 쳐버리잖아.
나 생각 없어.
들어가지.
아니, 생각 안 해. 그치, 나 이거.
마지막 하나.
대가리가 뜨겁다. 후끈후끈 거린다 진짜로.
네가 산 주식이 마이너스 10%.
아이씨! 얘기하지 마세요.
와? 야, 얘는 이제 그냥 돌려버리네.
아, 뭐야?
안돼. 좀 놔줘 제발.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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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머, 야야야야야야야.
아 진짜 딱 이렇게 되냐 어떡해.
야, 이거 어떻게 치냐?
어머, 쉽다. 얘는 진짜 쉽게 쳐버려.
Good shot!
아! 이 새끼야! 이거 뭐야?
대전!
아, 짧다.
못 잡아?
아, 짧다.
오, 와, 오, 와.
아, 너무 타격 가깝나?
어머,
아, 없어 없어. 아, 참.
까비. 기회는 어머.
이렇게? 어차피 맞았어요, 이건. 맞죠?
맞고 죽었을 거예요.
어차피 맞은 거예요.
마지막 하나!
아, 어떻게 칠까? 아, 나 왜 너무 여러 개가 보이지, 왜?
야, 이거 왜 이렇게 잘 치냐?
잘 친다. 야, 잘 친다.
개족밥이네. 존나 쉬워. 너무 쉬워요, 그냥.
아, 뭐해!
아, 나는 당구를 안 쳐도 이렇게 쳐버려. 평소에 당구 연습을 안 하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아, 당구 연습을 안 해도 이렇게 치는데 어떡해. 맨날 치는 애랑 붙어도 내가 이겨. 당구 연습할 기분이 들겠어요? 안 들어. 난 그냥 여기 와서 쳐도 이겨. 그냥 와서 퀴즈 잡고 대충 커피 쪽쪽 빨면서 쳐도 그냥 이긴다고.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이제 제가 치현이랑 치는데 만약에 치현이가 이기면은 너랑 나랑 둘 중에 꼴등이 정해지는 거고, 내가 치현이를 이기면 너는 꼴찌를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지.
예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뭐 남은 경기를 지면 그냥 끝난다는 마인드 그거 하나밖에 없고.
그때 또 빚이 하나 있기 때문에 이 새끼 제가 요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그렇지. 오케이. 일단 제 순서를 기다리고 보면서 형님들 거 배우겠습니다.
보보보보 말 보보보보 이지 말고.
이런 개 같은 것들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